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머니볼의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입니다. 이번 영상은 11월 11일 오후 FA 불펜 투수 장현식 선수를 영입한 LG 트윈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LG 담당 기자죠. 윤세호 기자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볼 예정이고요. 영상 후반에는 올해 75경기를 뛴 장현식 선수를 놓친 기아의 행보에 대해서도 언급할 예정입니다. 스토브리그 and 머니볼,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요. 올 스포츠 스토브리그에 이적 소식이 들리면 반드시 찾아야 할 곳 머니볼입니다. LG 기아 팬들 많은 구독 부탁드리면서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옆에 띄워놓은 자료, LG가 11월 11일 오후 3시 30분 야구 기자들에게 보낸 보도자료고요. 늘 하던 대로 내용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계약기간 4년에 총액은 52억 원이었습니다. 52억 원 중 계약금은 16억, 연봉은 36억 원인데요. 전액 보장 금액입니다. LG는 보도자료에서 검증된 중간 투수라는 표현을 사용했고요. LG 불펜진 운영에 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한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잠시 뒤 스포츠 서울의 윤세호 기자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볼 텐데, 전화 연결에 앞서서 오늘 이 보도자료를 받고 대다수 기자들 그리고 야구인들이 좀 놀랄만 했죠. 불과 어제 그리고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삼성행이 유력하다라는 이야기가 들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장현식 선수의 선택은 LG였습니다. 자, 방송에 들어오기 전에 앞서 차명석 단장과 통화를 했는데 타임테이블은 제가 좀 들었지만 이거는 윤세호 기자가 더 자세하게 설명할 것이라고 믿고요. 다만 토요일에 결정이 됐다. 그리고 어제 계약이 확정이 됐다. 그리고 오늘 발표를 했다. 이 정도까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LG 전문 기자죠. 윤세호 기자 바로 만나보시죠. 자, 스포츠 서울의 윤세호 기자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윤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 LG 담당 기자들이 무척 바빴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LG 담당이지만 FA 시장 전반적으로 또 다 마찬가지잖아요.
네.
야구 기자들 지금 제일 힘들고 바쁘고 전화 제일 많이 하는 시기잖아요.
네. 네. <laughs> 맞아요.
예, 예. 근데 또 이게 마치 지금 연쇄이동처럼 계속 매일매일 뭐가 터져가지고 <laughs> 좀 정신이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질문을 들어갈 텐데, 일단 장현식 선수의 LG 깜짝 이적, 이거 깜짝 이적으로 볼 수 있는지, 사실 전날까지만 해도 삼성행 가능성이 좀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거든요.
네.
윤 기자도 예상을 좀 했어요.
솔직히 시작한 시점은 지난주 목요일 정도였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오.
그래서 좀 정리를 드리면은, 과정을 정리를 해드리면은, LG가 이제 플레이오프로 올 시즌이 끝났잖아요. 2024 시즌이.
네.
네, 그래서 모든 팀이 그렇겠지만 LG 또한 현장과 프런트가 모여서 한 해를 돌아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 나온 문제점 크게 보면 두 가지였는데요.
네.
하나는 이제 작년, 이전 몇 년보다 훨씬 약해지는 불펜진, 그리고 또 하나는 올해 들어서 많이 고전한 베테랑들.
예. 예.
네, 이 이제 불펜은 어떻게 다시 강화시키냐, 그리고 베테랑은 어떻게 리바운드 시키냐, 요거를 이제 과제로 설정을 했다고 해요.
예. 어허.
불펜 보강이 필요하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올해 FA 시장에는 불펜이 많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FA 시장을 응시하게 됐고요. 지난주 목요일 날 장현식 선수의 계약을 원하는 한 구단 관계자로부터 LG가 들어온 것 같다.
네. 어. <laughs> 예.
매우 우려가 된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어.
당연히 또 이제 LG 측에 문의를 했죠.
네.
근데 그때 한창 지난주 목요일 날 이 FA 시장과 관련된 주제가 심우준 선수 계약이었습니다.
50억. 예.
네, 4년 50억. 이 4년 50억 이거 오버페이냐 적정가냐를 두고 아시겠지만 많은 이제 구단 관계자들도 화제가 됐는데, 제가 파악하기로는 지난주 목요일 시점에서 장현식 선수의 시장가가 한 40억 원대였어요.
네. <laughs> 예. 어허. 예.
네, 그때 나온 말이 이거더라고요. LG 관계자로부터.
음.
심우준이 50억인데 장현식이 40억 원대면 괜찮은 거 아니냐.
음. 그렇지. 예.
네, 그 말을 듣고 아, 들어왔구나, 시장에 진짜 비딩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LG도 정말 영입을 원한다는 걸로 파악을 했고요.
예. 음. 네.
네, 내부적으로 좀 더 이제 계약을 하고 나서 알아보니까 현장과 프런트 모두 우리가 FA 시장에서 불펜을 보강 어느 선수가 가장 좋은 선수냐라고 논의를 했을 때 현장 프런트 모두 장현식 선수를 꼽았다고 합니다.
네. 음. 네. 아하. 예. 그러면 이번 영입에는 또 뭐 현장의 요청이 좀 있었던 거네요?
그렇습니다.
음.
염경엽 감독이 사실상 1년 내내 이제 불펜 안 된다, 안 된다, 이런저런 선수 다 올려봤지만 안 된다라고 마치 좀 도돌이표처럼 <laughs> 얘기를 했어요.
음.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왜 안 됐는지를 또 돌아보니까
음.
경험이 없는 선수, 이제 필승조를 많이 안 해본 선수들이 이걸 갑자기 하려다 보니까 어려워할 수밖에 없더라.
음. 음. 네. 예, 예.
역시 불펜은 좀 기둥이 좀 필요하다.
어허.
지금까지 좀 필승조 구실을 해온 선수들이 몇 명 있어야 다른 선수들, 경험이 없는 선수들도 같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예, 이제 계약하고 나서 저랑 이제 통화한 내용인데요.
음. 네, 어, 네.
그러면서 이제 장현식 선수를 적임자로 받고 LG는 어쨌든 올해 목표가 연속 우승이었는데 이루지 못했잖아요.
네. 네네네.
장현식 선수 영입으로 다시 또 25년도에 우승을 노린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염경엽 감독한테 또 물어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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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장현식 선수를 어떻게 그런 기용을 하시려고 생각하시냐라고 하니까 장현식 선수가 좀 최근 4년 동안 굉장히 많은 이닝을 소화를 했어요.
네. 음. 예.
그 부분도 고려를 해야 된다 하면서 오히려 마무리를 맡기는 게 관리하는 측면에서 더 용이하지 않을까 싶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아하. 어.
그래서 장현식 선수가 전문 마무리 투수를 한 경험은 없습니다.
어. 맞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장현식 선수랑도 얘기하고 코칭 스태프랑도 얘기를 해봐야겠지만 마무리로서 어떨까에 대해서도 한번 주제를 한번 던져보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예. 음. 음음.
그러면 이제 기존 마무리인 유영찬 선수는 어떻게 합니까? 하니까 유영찬 선수는 오히려 이제 마무리 투수 앞에서 혹은 이제 7, 8의 주자가 깔린 상황에서 급히 불을 꺼야 될 때 쓸 수 있는 투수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네. 아. 네. 어, 예.
예, 그래서 다 마찬가지지만 필승조 한 명이 들어오면은 이제 연쇄작용이 되잖아요.
음.
기존 선수들이 또 같이 시너지를 이룰 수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이런 부분을 많이 고려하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래도 이게 아까 금액 얘기가 나왔지만 이게 파격적인 금액이라고 저는 좀 보는데 전액 보장 52억 원. 윤 기자가 보는 이번 계약은 좀 어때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목요일 날 LG가 장현식 선수를 원한다고 파악은 됐지만 50억이 넘어가면은 저는 못할 줄 알았어요.
음. 네.
그냥 손 놓을 줄 알았거든요.
<laughs> 네네.
그런 이유가 일단 이 금액 자체가 굉장히 파격적이기도 하고요.
네.
차명석 단장이 누누이 강조한 게 올해 샐러리 캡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상한선을 넘기게 됐지만 내년은 절대 안 된다.
예.
2년 연속 넘겨버리면은 지명권 하락인데, 그러니까 올해는 이제 그룹에도 용인을 받았고 괜찮지만 흔히 말하는 제재금, 야구 발전기금은 낼 수 있지만 지명권 하락은 안 된다라고 해서 이걸 굉장히 강조를 해왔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예.
오프 시즌 내내.
음. 네.
그랬기 때문에 대충 계산을 때려보니 50억 원이 넘어가는 FA를 영입하면은, 그러니까 이게 이제 2025년에 잡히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럼 2년 연속 넘겨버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문득 들더라고요.
네네네네.
네, 그래서 40억 원대면은 어떻게 해보겠지만 50억 이상은 어렵겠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결과적으로는 좀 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그렇죠. 예. 음. 네네네네.
네, 근데 일단 확인 결과 오늘 차명석 단장은 52억 원 계약했지만 이게 넘어갈 일은 없다, 내년에.
음. 음. 아, 그러니깐요.
예, 네, 상한선 아래로.
저도 아까 통화를 했는데 그런 뉘앙스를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제가 100% 안 넘어갑니까? 그러니까 100% 안 넘어간다라고 확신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마도 박동원 선수가 작년에 3억, 올해 25억을 받았거든요, 연봉을.
네네네네.
그러면서 지금 남은 연봉이 17억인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에 따른 분배도 이미 짜놓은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리고 또 상한액이 또 올랐잖아요, 내년에.
예. 네네네네. 네.
네, 그런 걸 다 고려했을 때는 어쨌든 아니라고 하니까, 네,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사실 금액 내기가 나온 김에 기아 그리고 삼성도 만만치 않은 금액을 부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진짜 제일 치열한 FA가 이번 겨울에 장현식 선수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다 오퍼를 던졌으니까 다른 구단, 다른 선수들은 관심, 문의 정도인데, 예.
맞아요. 예. 예.
말씀해 주시죠.
네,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이게 참 오늘 타이밍이 되게 공교로웠던 게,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제 단장님들이랑 통화하면은 전화하면 한 번에 안 될 때 많잖아요.
네.
다른 거 하고 계시면 이제 콜백 받고 이러잖아요.
<laughs> 맞죠.
콜백을 받는 순간에 장현식 선수가 LG랑 사인한다는 그 첩보가 저한테 들어온 거예요.
<laughs> 예.
심지어 그때 심재학 단장님이 심재학 단장님이 콜백할 때 이걸 확실히 100% 파악은 못 하신 상황이었어요.
네네네네.
네, 심재학 단장도. 그래서 LG랑 한다는데요? 그래서 4년 52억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전액 보장이래요. 그래서 전액 보장인 것 같아요. 전액 보장 맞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대화가 흘러간 거죠. 저도 이제 그거를 이제 문자로 봤으니까.
예.
그러고 나서 이제 보도자료가 한 15분 후에 나왔는데,
네.
그때 심재학 단장이 저한테 했던 얘기는 우리가 최대 50억까지는 제안을 했다.
음. 아하, 예.
네, 그러니까 2억 차이였던 거죠. 물론 이게 보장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네네.
근데 최대 50억이라고 하면 보통 최대란 말은 또 이제 다 해서 하는 얘기니까.
네네. 네.
예, 그래서 한 2억 차이였던 걸로 최대 금액을 기준으로 삼으면은, 네, 로 보입니다.
음.
네, 이게 정말 이게 제가 쭉 찾아봤는데 마무리 투수가 아닌 중간 투수 역대 최고 FA 계약 규모는 예전에 안지만 선수 65억 원인데, 근데 이게 사실 또 옛날에는 좀 그랬잖아요.
어. 음. 음. 맞습니다. 어.
발표액이랑 실제 금액이 달랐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물론, 예, 네, 발표액만 놓고 보면은 안지만 선수였는데 장현식 선수가 이제 비FA 중간 투수로서는 두 번째가 됐습니다.
예. 음. 음. 음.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장현식 선수를 잡은 것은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윈나우 기조인데, 예, 염 감독도 우승하겠다고 하죠.
그렇죠. 예, 이거는 지금 이게 그리고 너무 이게 극단적이었어요.
<laughs>
작년에 LG가 통합 우승을 할 때는 불펜하면 LG, 그리고 전원 필승조로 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구단, 예, 이런 평가를 받았던 팀이, 그리고 심지어 21년도부터 23년도까지 3년 연속 불펜 평균 자책점 1위 팀이 LG거든요.
네. 그렇죠. 예, 예. 음. 음. 맞습니다. 예.
근데 그런 팀이 이제 6위로 내려앉아 버렸으니까 평균 자책점에서 그만큼 더, 그러니까 가진 게 많은데 없어지면 그 상실감이 더 크잖아요.
예. 네. 예. 네, 그렇죠.
예. 예, 그런 판단에서 또 불펜 보강을 첫 번째 순위로 놓은 것 같고요.
음. 네네.
일단 염경엽 감독이 그리고 있는 마운드 구상도 있는데요.
음. 음.
일단 LG가 돌아오는 선수들이 또 있어요.
네.
가장 이제 든든한 선수를 꼽을 수 있는 게 이정용 선수인데, 이정용 선수가 좀 내년 후반기 가능하니까 이 선수가 또 경미한 또 발목 쪽 수술을 한 걸로 알았는데 이게 들었는데 이게 큰 수술이 아니라 내년 퓨처스리그 시작부터 아마 마운드에 오를 것 같대요.
그렇죠. 내년 후반기. 음. 음. 어허. 어. 예.
상무에서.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이정용 선수가 내년에 상무에서 퓨처스리그 선발 로테이션을 돌다가 이제 전역해서 시즌 중반에 LG로 합류를 하면은 그때가 되면 선발이든 중간이든 선발을 돌면 그게 가능하잖아요.
음. 네. 음. 그렇죠. 예.
그렇게 되는 게 현재 LG가 그리고 있는 마운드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라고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 선수 이야기 무조건 해야 될 건데 최원태 선수는 지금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내일 차명석 단장은 내일 만난다. 아까 저하고 통화했을 때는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참 저희가 이게 프로파일러는 아닌데 저희 직업상 전화를 하면은 그 목소리 담긴 뉘앙스 이런 거를, 그러니까 왜냐면은 직설적으로 말 안 하잖아요.
그렇죠. 예. <laughs>
웬만해서는. 이런 건 전략 노출이고 이게 기사화되면은 완전히 바보짓 하는 거니까 약간 그 뉘앙스라는 게 좀 있잖아요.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예. 네.
저는 이제 차명석 단장이 단장 역할을 하고 나서부터 이제 수많은 자팀 FA에 대한 생각 이제 시장이 열리기 전에 들어봤는데 많은 선수들이 있었죠.
음. 네. 음.
오지환 선수도 있었고 유강남, 김현수, 채은성 이런 선수들이 LG에서 이제 다시 FA 자격을 얻은 선수들이잖아요.
음. 네.
가장 미온적인 건 확실해요. 최원태 선수에 대한 이렇게 잡겠다라는 의지가 그 의지의 정도를 따졌을 때 가장 약해요.
아하. 네. 예.
예, 가장 약하고 사실상 오늘 이제 장현식 선수와 계약을 하면서 샐러리캡 얘기도 했기 때문에 이거는 불펜이냐 선발이냐 둘 중에 하나 놓고 선택을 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어. 음. 네. 네. 그렇죠.
불펜 보강이면은 장현식, 선발 유지면은 최원태인데 두 선수를 다 잡기는 샐러리캡을 고려하면 더 어려워 보여요.
음. 음. 네네네네.
예, 그래서 저는 최원태 선수가 만약에 LG랑 계약을 한다면은 이건 시간이 굉장히 필요해 보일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사실 음.
예, 첫 제식, 최원태 선수가 원하는 첫 계약 규모에 맞출 확률은 매우 낮다.
음. 음.
그리고 장현식 선수와 계약을 한 순간부터 어느 정도 최원태 선수와의 이별을 각오한 것이나 마찬가지다.
음. 다 어.
라는 저는 생각이 듭니다.
최원태 선수가 좀 이게 진퇴양난인 게 지금 원하는 구단이 사실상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시장이 네.
롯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롯데는 전혀 관심이 없다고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롯데 또한 이제 샐러리캡 문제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맞죠? 네.
지금 엄상백 선수의 가치가 어쨌든 이번 시장에서 4년 최대 78억 원이 나왔잖아요.
맞아요. 네. 네네.
근데 이런 규모의 계약을 최원태 선수한테 안긴다? 그러면 많은 팀들이 이 샐러리캡 이슈와 부딪히게 되는 것 같아요. 예, 기본적으로 그러기 때문에 좀 시장이 좀 최원태 선수를 두고는 좀 잠잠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A등급 이것도 굉장히 좀 커 보여요.
네.
그래서 내심 LG 구단은 최원태 선수가 이적하게 되면은 그 이적한 구단에서 21번째로 좋은 선수를 받을 수 있다.
그렇죠. 네, 네.
이 선수를 통한 또 선발진 보강, 마운드 보강도 가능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이 A등급 그리고 엄상백 선수로 인해서 높아진 선발 투수의 가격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게 좀 최원태 선수에게는 작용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현재 분위기는 최원태 선수를 잡으면 일단 셀캡은 터지게 되는 게 거의 기정사실화죠.
네.
예.
그렇죠. 이게 FA 계약이 굉장히 어려운 게 BFA 단년 계약이랑 막 뒤에 몰아놓거나 막 할 수가 있는데 계약금이 발생해서 이게 4년 계약이면 4분의 1로 나눠서 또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모르겠어요.
네. 그쵸. 맞습니다. 예, 예.
최원태 선수가 정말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계약 규모보다 현저히 낮은 계약 규모로 LG와 사인하면 모를까 그렇지 않는 한은 저는 이 샐러리캡 문제 때문에 최원태 선수와의 계약은 현재 스코어는 어려워 보여요. 네.
LG는 추가 더 영입은 아예 이제 힘들겠네요. 여기까지가 마무리라고 보면 되겠네요. 아니, 최원태 선수까지 메이드가 되면 거기까지겠네요.
그렇죠. 만약에 최원태 선수와 계약이 되면 정말 그때는 끝나는 거고 최원태 선수가 안 된다라고 또 가정을 하면은 많은 지금 구단들이 그렇지만 C등급 불펜에 대한 관심이 또 커요.
네, 맞아요. 네.
네, 아마 이제 장현식 선수가 계약을 했으니까 이제 그 다음 단계에 있는 중간 투수들의 순서가 아닌가 싶거든요. 이제부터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최원태 선수와 계약이 안 될 경우 C등급 중간 투수에 대한 생각은 분명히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예. 네네네네.
그래서 임정호 선수도 있고요.
네.
김광열 선수도 있긴 한데 이 선수들의 시장 가치를 좀 보고 추가 영입 여부를 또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왕 연결된 김에 FA 얘기는 아닌데 외국인 선수 교체 질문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 여기는 어떻게 좀 흘러가고 있어요?
네네. 이거를 좀 알기 쉽게 부등호로 하면 굉장히 좀 더 쉽지 않을까 싶은데 가장 이제 적극적인 선수 무조건 잡아야 된다.
<laughs> 예.
이 선수는 우리가 어떻게든 눌러 앉힐 거다라고 하는 선수는 오스틴 딘 선수고요.
네네네. 그렇죠. 예.
네, 이거는 모든 분들이 예상하시는 거니까.
네네. 네.
그러니까 그런 다음에 좀 오스틴 선수가 좀 정도가 약한 선수, 잡아야 하는데 좀 고민하는 선수가 이제 엘리에이저 에르난데스 선수고요.
예. 예, 예. 엘리.
네, 그리고 약간 좀 세모표, 동그라미도 아니고 X도 아니고 세모표라 볼 수 있는 선수가 디트릭 엔스 선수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그래서 그 우선순위 뭐 적극성을 순서로 두면은 오스틴, 에르난데스, 엔스 선수 순서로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게 네.
알겠습니다. 예. 더 말씀하십시오.
아니 진짜 빨라서 좋긴 한데요.
<laughs>
시장이 흘러가는 게 좋은 면도 있는데 정말 바쁘네요.
네, 그렇죠.
<laughs> 네.
그러니까요. 우리도 참 이 사실 기자가 시즌이 끝나고 나면 좀 쉬는 줄 아는데 FA 시장도 있고 올해는 프리미어 대어도 있고 또 이제 시상식도 있고 <laughs> 네, 진짜 계속 똑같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렇습니다. 예.
하여튼 자, 네, 오늘 전화 연결 감사하고요.
예. 고생이 많으십니다. 네. 네.
네, 곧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윤 기자님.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자, 그럼 기아 얘기를 해보고 좀 넘어가겠습니다. 기아는 장현식 선수에게 최종 오퍼를 놓고 연락을 기다렸다고 합니다. 기아는 구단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선에서 오퍼를 넣었다고 말했습니다. 옵션 금액을 포함하면 LG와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는 내용은 윤세호 기자가 좀 얘기를 했고요. 다만 내부적인 분위기는 장현식 선수를 잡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이런 기류가 있었다 합니다. 특히 선수단 사이에서도 결별을 감지하는 이들이 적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한 야구인에 따르면요, 장현식 선수가 결혼 뒤 광주로 온다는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 말이 언제부턴가 사라졌고 FA 계약을 하면 그쪽으로 이사한다는 말까지 들었다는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기아는 사실 얼마 전 계약을 맺은 한 FA 투수에게도 깊은 관심을 보였던 게 사실입니다. 관심은 꽤 구체적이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외부 FA 영입에 대한 질문을 좀 주셨습니다. 일단 오늘 기아 반응을 취재해 보니 외부 불펜의 경우에는 몇몇 시장에 있는 FA 불펜 투수들이 탐은 나지만 부상 이슈가 있는 선수들이 있어 고민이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 명이 빠졌다고 해서 패닉 바잉은 없다라는 게 기아의 설명이었는데요. 심재학 단장도 좀 더 신중하게 고민해보겠다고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기아의 구미에 딱 맞는 선수가 없어 보이는 것도 상당히 커 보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FA 시장이 개막한 이후 이 머니볼이 폭발적으로 구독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자주 영상을 들고 와서 여러분의 기대에 보답하겠습니다. 스토브리그 앤 머니볼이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대표 석간신문이죠. 문화일보의 야구 전문기자 정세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LG팬들, 기아팬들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겠습니다. 그럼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